하나님의 말씀을 뵙습니다. 이 아침 주시는 말씀은 시편 21편 1절로 6절 말씀입니다. 시편 21편 1절로 6절 말씀입니다. 1절부터 6절까지 주신 말씀 한 절씩 교독으로 뵙겠습니다. 여호와여, 왕이 주의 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주의 구원으로 말미암아 크게 즐거워하리이다.
그의 마음의 소원을 들어주셨으며 그의 입술의 요구를 거절하지 아니하셨나이다. 셀라.
주의 아름다운 복으로 그를 영접하시고 순금관을 그의 머리에 씌우셨나이다.
그가 생명을 구하매 주께서 그에게 주셨으니 곧 영원한 장수로소이다.
주의 구원이 그의 영광을 크게 기뻐하고 하시고 존귀와 위업을 그에게 입히시나이다.
그가 영원토록 지극한 복을 받게 하시며 주 앞에서 기쁘고 즐겁게 하시나이다.
아멘. 오늘 이 아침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삶의 승리와 기쁨의 근원이신 하나님에 대한 말씀입니다. 모든 사람들은 다른 사람보다 평안하고 유복하게 살기를 원합니다. 실제적으로 살면서 기쁘고 즐거운 일이 주어졌을 때 사람들은 자기가 잘해서 뭔가 노력해서 된 것처럼 여기지만, 오늘 시편 21편의 저자인 다윗은 자기 삶의 기쁨과 이 승리가 자기 노력이 아니고 하나님의 은혜였다고 고백을 합니다. 이 말씀의 근거가 뭐냐면 다윗이 정복전쟁을 많이 했잖아요. 이스라엘의 두 번째 왕이 되어서 40년 동안 이스라엘을 다스려가는 가운데 참 전쟁 역사가 많았습니다. 그런데 그 정복전쟁 가운데 아람 대 암몬 연합군의 일전에서 참 어려운 전쟁이죠. 1대1로 싸워도 어려운 건데 연합군과 싸운다는 게 쉽지가 않잖아요. 그런데 그 전쟁에서 승리를 한 것입니다.
전쟁에서 승리를 하고 그 승리가 어디서 왔는가? 그리고 기뻐하고 즐거워하는데 그 기뻐하고 즐거운 근원이 뭔가? 다윗은 하나님이었다. 자, 그래서 1절과 2절에 보면 다윗은 하나님의 힘과 구원으로부터 오는 기쁨을 우리에게 전하고 있습니다. 1절과 2절을 같이 한번 뵙겠습니다. 시작입니다. 여호와여, 왕이 주의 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주의 구원으로 말미암아 크게 즐거워하리이다. 그의 마음의 소원을 들어주셨으며 그의 입술의 요구를 거절하지 아니하셨나이다. 1절을 말씀을 보면 왕의 기쁨이 어디서부터 왔다는 거예요?
주의 힘.
예. 여기 주의 구원, 주의 힘, 자기 힘이 아니었다는 거죠. 왕이니까 권력이 있고 힘이 있고 있는데 왕의 힘과 권력을 활용해서 온 것이 아니었다. 하나님이 아니었으면 우리는 이길 수 없었다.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었으면 우리는 기뻐할 수가 없었다. 그래서 이 삶의 기쁨의 근원, 승리의 근원이 하나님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오늘도 다윗처럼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새 힘을 얻어서 독수리 날개쯤 올라간 같을 것이라, 이렇게 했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는 새 힘을 얻는다. 하나님이 때를 따라 힘을 주시죠. 또 우리의 필요를 준비해 주시는 이런 은혜의 하나님이라는 거잖아요. 그래서 전쟁에서 승리했을 때에 기뻐하고 즐거워했는데 그 1절 끝에 보면 크게 즐거워하리라. 무엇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도우셔서 전쟁에 승리하시고 힘이 되었으므로 말미암아 우리가 크게 기뻐한다. 자, 여러분, 이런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항상 기뻐하고 사는 게 하나님이 우리를 향하신 뜻이라고 했습니다. 왜 기뻐해야 되느냐? 하나님이 우리의 구원이시고 우리의 힘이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2절에 보면 확실하게 고백하는데 하나님은 그의 마음의 소원을 들어주셨다. 하나님은 소원을 아신다는 거죠. 여러분이 뭘 원하시고 뭘 바라는지를 아시는 거예요. 이미 기도하기 전에 있어야 될 것을 하나님이 아셨대요, 몰랐대요? 아셨다는 거예요. 그러면 기도하기 전에 하나님이 준비를 하고 기다릴까요? 기도하니까 준비해 줄까요?
기도하기 전에, 구하기 전에 있어야 될 것을 아시기 때문에 미리 준비하고 계신다. 여러분, 자녀들이 집에 온다고 엄마한테 이야기하면 그 엄마가 자녀들이 와서 먹을 걸 준비할까요? 그러니까 왔을 때 준비할까요? 안 해봐서 몰라요. 저희 집에 보니까 미리 준비하더라고요. 엄마, 나 집에 갈게. 밥 좀 줘. 그러면 어떻게 해요? 그 다 먹을 걸 준비하고 준비해가지고요. 올 때에 기쁨으로 맞이하는, 어서 와라. 기쁨으로 맞이하고 그 필요한 걸 먹게 하고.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과 우리 관계를 자녀와 부모의 관계로 생각해 보면 이해가 될 때가 참 많아요. 여러분, 주님이 기도 응답에 대해서 말씀할 때 너희가 아들이 떡을 달라면 돌을 주나 내가 있겠냐, 생선을 달라 뱀을 주나 누가 있겠냐, 좋은 걸 줄 줄 알겠다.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걸 안 주겠느냐. 그래 다윗은 체험을 해서 고백합니다. 그의 마음에 소원을 들어주셨으며 그의 입술의 요구를 거절하지 아니했다. 그러니 기뻐하고 즐거워하는데 그 기쁨과 즐거움의 근원이 하나님이었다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찬양하고 감사합니다. 오늘 이 하루를 맞이하게 한 것도 하나님이시죠. 오늘도 새날이 열렸지만 이 날을 맞이하지 못하고 저 세상으로 가는 사람들이 많지요. 그렇잖아요. 이게 그냥 우연에 주어진 것이 아니라 하루하루가 하나님이 주시는 선물이다.
아멘.
그러니 오늘도 하나님이 주신 날 기뻐하고 즐거워하자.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어디로 가든지 하는 일이 잘 되게 해주시옵시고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께 영광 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우리 삶의 모든 생활은 하나님의 찬양이 돼야 되고 하나님께 영광이 돼야 된단 말이에요. 자, 그래서 오늘 3절부터 5절까지도 보면 또한 다윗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아름다운 복과 영광이 있다고 고백합니다. 3절에 보니까 주의 아름다운 복으로 그를 영접하시고 순금관을 그의 머리에 씌우셨나이다. 여러분, 우리가 무언데 하나님의 복을 주십니까? 복의 근원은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많은 사람이 복을 받고자 하지만 진정한 복의 근원이 하나님이란 말이에요.
아멘.
그래서 하나님은 구하는 자에게 받게 하시고 찾는 자에게 찾게 하시고 두드리는 자에게 열리게 하신다. 이게 하나님의 약속이란 말. 그래서 오늘 여러분, 다윗의 소원을 이루어 주신 하나님이 우리 하나님이시니까 이 아침도 여러분의 소원을 말씀하시고 오늘 또한 복을 구하셔서 우리 하나님께서 순금의 관을 씌운다. 이 왕이잖아요. 왕. 왕관이잖아요. 왕관. 우리는 예수를 믿음을 통하여 하나님의 자녀가 됐죠.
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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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왕자다. 하나님 나라에 나는 왕자다. 여러분 0000 공주다. 나는 하나님 나라의 공주다 그랬잖아요. 여러분 왕자와 공주라는 게 최고라는 거예요. 최고. 예수 믿는 것 때문에. 그래서 다윗이 이렇게 지금 고백을 합니다. 아름다운 복으로 영접하시고 순금관을 씌우셨다. 최고의 은혜죠. 이거는 전쟁에서 승리할 뿐만 아니라 왕으로서 권위와 존귀를 하나님께서 어떻게 했다는 거예요? 직접 역사하시고 세우셨다. 여러분 다윗이 왕관을 쓰게 된 게 사람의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이 그렇게 하셨다고 고백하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이 어떤 일에 승리했을 때, 어떤 일이 잘 되었을 때에 내가 잘해서 했다, 내 능력에서 했다, 물론 그럴 수도 있죠. 하지만 하나님의 은혜였다. 하나님이 나를 아시고 이 일을 승리하게 하시고 이 일을 되게 하셨다. 그러면 반대로 내게 어려운 일이 닥치고 힘든 일이 닥쳤을 때에 우리는 어떻게 생각할까요? 우연이라는 게 없습니다. 하나님의 섭리죠. 이 어려움을 통하여 기도하게 만들고 하나님 만나게 만들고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게 만들고 하나님의 역사를 보게 하신다는 거잖아요. 예, 그래서 전쟁이라는 게 쉬운 일이 아니에요. 어려운 일이지만 그 일 때문에 다윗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소원을 아랄 때에 하나님이 그들을 이루어 주셨다는 것입니다. 마지막 여러분 6절을 보면 영원토록 지극한 복과 기쁨을 말하고 있습니다. 같이 한번 6절을 뵙겠습니다. 시작입니다. 그가 영원토록 지극한 복을 받게 하시며 주 앞에서 기쁘고 즐겁게 하시나이다. 아멘. 이 6절은 이 모든 복과 기쁨이 영원토록 계속 지속될 것을 선포한 거예요. 일회용 반창고가 아니라 하나님이 어제만 복을 주고 끝이 아니라 지속적이고 연속적으로 하나님이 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만나가 내려올 때 하루만 내려오고 끝났습니까? 아니잖아요. 광야 생활을 다 지날 때까지 날마다 하나님이 만나를 내리셨습니다. 우리 하나님이 날마다 먹을 걸 공급해 주셨습니다. 마찬가지죠. 그 하나님이 우리 하나님이라면 여러분 하루하루 살아갈 것 걱정하지 말라. 뭘 먹을까, 뭘 마실까, 뭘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이것은 하나님이 없는 이방인들이 하는 것이다. 너희 아버지께서 있어야 될 것을 아시느니라. 여러분 아버지가 아신다면 준비하시는 거지요.
여러분, 내일을 모르죠. 내일이 전쟁이 일어날는지 쓰나미가 올는지 모르잖아요. 어제도 쓰나미를 조심하라는 문자, 방송을 보고 우리나라도 쓰나미가 온다고 누군가 이야기하더라고요. 여러분, 바다의 쓰나미도 있지만 인생의 쓰나미도 있는 거예요. 갑자기 휙 닥치는데 감당 못할 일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도 그 중에 하나님이 계시고 우리를 이기게 하시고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다 예비해서 주신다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다윗이 어떻게 해요? 하나님 앞에 찬양을 하고 기뻐하는데 그 기쁨의 근원이 하나님이셨다. 이걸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하나님은 사랑과 은혜가 풍성한 분이셔서 믿는 자를 어제나 오늘이나 변함없이 응답하시고 이루어 주시는 분이다.
아멘.
오늘 말씀 가운데서 가장 인상 깊은 부분이 어딘가요? 저는 마음의 소원을 이루어 주신다는 말씀입니다. 뭘 이루어 준다고요?
마음의 소원.
예, 소원을 이루어 주신다. 얼마나 감사합니까? 2절을 한번 읽읍시다. 시작입니다. 그의 마음의 소원을 들어주셨으며 그의 입술의 요구를 거절하지 아니하셨나이다. 다윗이 어려운 것을 구했는데 하나님이 그를 거절하지 않고 들어줬다는 거예요. 그리고 뭘까요? 마음의 소원. 누가 마음을 알겠어요? 여러분이 저 마음을 아시나요? 모른다가 정답이잖아요. 내가 여러분 마음을 알까요? 안 보이잖아요. 어떻게 알아요? 얼굴은 알지. 아, 눈이 두 개고 코가 하나고 입이 하나고 이건 알잖아요. 근데 마음은 몰라. 열 길 물속을 알아도 한 길 사람 속은 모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아시는데 뭘까지 아시냐? 마음의 소원을 아신다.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은 그 소원을 들어줄 분이 하나님이다. 그 말이에요. 오늘 여러분 소원의 기도가 됩시다. 하나님, 하나님, 내 마음에 이것을 원합니다. 내 힘으로 내 능력으로 부족하니 주여 도우셔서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고 나로 하여금 역사하신 하나님을 말하며 증거케 하여 주옵소서. 그런 기도. 오늘 다윗 같은 은혜를 덧입으시고 기쁨과 즐거움과 승리의 근원이 하나님이신 것을 외치시고 전하는 복된 신앙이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믿는 자 한 사람 한 사람 어제나 오늘이나 변함없이 믿음대로 소원대로 되게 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아멘.
오늘도 우리를 만민이 기도하는 자리에 부르셨사오니 믿고 구하는 바를 받게 하여 주시고 믿고 두드릴 때 열려지게 하여 주옵시고 믿고 찾을 때 찾아지도록 회복되도록 치료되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오늘 이 하루도 기대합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주신 이 하루 어디로 가든지 발걸음이 닿는 곳마다 주의 복이 나타나게 하여 주옵시고 하나님을 말하며 전할 수 있는 저희들의 복된 신앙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이제는 우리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어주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우리를 자녀로 삼으시고 사랑하시는 아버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과 말씀이 믿어지고 생활화가 되게 하시는 성령의 감동과 막 교통하신 역사해 주시니 오늘 이 아침 다윗같이 기쁨과 승리와 즐거움의 근원이 하나님인 것을 깨닫고 의지하여 그 은혜를 누리기 원하는 사랑하는 성도들 머리머리 위에와 가정과 생업과 사업장과 이 생수교회 위에 함께 주시옵기만을 축원하옵나이다.